다시 들어갑니다. 차에 탈라 그러시다. 그래서 그분한테, 그분이 또 막습니다. 경호원들. 알겠습니다. 무슨 사정이 있겠지요. <laughs> 우리 엄마가 가서 한 가지 잊어붙는 게 있습니다. 뭘 잊어버리셨습니까? 손가락을 거있어. 내일 꼭 보겠다고. <laughs> 그래서 손가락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그 상황 자체를 전혀 모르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어머니가 올라오셨습니다. 서울에. 그때 우리 가족들은 전부 다 아침마당에 나가면요, 여관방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이 가족들끼리 다 이제 뭐 여관방한테 너댓게. 근데 갑자기 자고 있었는데 <laughs> 우리 엄마가 전체 가족을 소집했습니다. 그리고 이 단에 앉습니다. 거의 선덕여왕 포스로 이렇게 앉습니다. 이렇게 앉으셔. 다 모였나? 우리 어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내일 아침에 대한민국 최고 국가 공무원께서 보시기로 하셨다. 생방송이니만큼 한치의 실수도 없도록 해라. 근데 그게 이제 그 방송 용어로는 delayed 생방이라고 했어요. 생방송처럼 뜨고 그 테이프 그대로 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하는 겁니다. 근데 생방이나 마찬가지지요. 그날 아침에 생방입니다. 1시간 정도 이렇게 늦게 나가는 겁니다. 바로 떠서 바로 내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생방입니다. 그러니까 그날 나가는 거니까. <laughs> 그렇게 해놓고 나서 나갔는데요. 우리 엄마 혼자 실수를 다 합니다. 이상백 선생님이 그 딸 다섯 놓고 아들 낳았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어머니? 그랬더니 어머니 같으면 뭐라고 대답하셨겠습니까? 어머니 좋았다 그러시죠? 어머니도 그랬, 저희 어머니도 그랬습니다. 진짜 좋았고예. 그런데 이불을 들시보이 불알이 쭉 늘어져 있는 게 <laughs> 다시 봐도 아들이고 다시 봐도 아들이고 딸 다섯 이것들하고 하나를 바꾸라 해도 내가 안 바꿉니다. 엄마 남존여비 이런 사상까지 우리 엄마한테 들이지 맙시다. 우리 엄마 연세가 그러시고 하니까 막 그렇게 생각해 주십시오. <laughs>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상백 스님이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그러다가 마치고 방송에 나올 때 다 뒤로 돌아 나오라고 그렇게 교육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카메라 앞쪽으로 걸어 나오십니다. 얼굴이 여기 이만하게 이렇게 FD가 소리 지릅니다. 어머님한테 말씀 안 드렸어. 그리고 나와서 저희들한테 말씀하십니다. 잘했다. <laughs> 아무도 실수 없이 참 잘했다. 내가 봤을 때 정말로 좋은 방송이었다. 따뜻하기도 하고. 저희 어머니는요, 제가 저희 집이 철거당할 때 제가 용역이자 철거민이었습니다. 대구 경북 쪽에 4차선 도로 공사할 때요. 어차피 집 뜯기는 거 돈도 좀 벌자.
그래서 이제 그랬습니다. 13평이 남았습니다. 다른 집들은 다 그 땅까지 수용이 됐는데 우리 집은 볼일을 볼 수 있는 남자가 없었습니다. 동사무소에서 우리 엄마가 가도요, 다 그냥 좀 기다리시죠, 기다리시죠, 됐습니다. 그 동네 어른들끼리 남자들끼리 술 한잔 먹으면서 다 처리가 됐습니다. 그냥. 근데 우리 엄마만 이 집이 다 수용이 못 됐습니다. 우리 집이. 그래서 13평이 남았습니다. 여기는 농사도 못 짓고 집도 못 짓고 아무것도 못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직도 누가 물어보면 저는 촌에 땅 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laughs> 13평이 아직 있습니다. 그렇게 끊임없이 국가 공무원들에게, 지금 국가 공무원들이 잘못됐다라는 말씀이 아니라 그때 상황이 그랬습니다. 저희 어머님 사실 때 제가 그때 6살 7살이고 집에 남자가 없다는 것은 그렇게 무시당할 때였습니다. 그건 이해하시죠? 지금은 국가 공무원들을 욕하는 게 아닙니다. 열심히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랬는데 그 촌에서 그렇게 끝까지 무시당하시고 우리 엄마 혼자서 우시는 걸 제가 너무 많이 봤습니다. 아이고 집에 남자가 없으니 내가 이런 무시를 당한다. 과부 혼자 살까네 이렇다. 이런 얘기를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습니다. 근데 진짜 유일하게 항상 제가 방송에 나오기 전까지 무시받고 천대받고 멸시받았던 그 과부의 이야기를 15분 이상, 그것도 당선인 시절에 표와 관계없이 휴게소에서 들어주셨던 분입니다. 그분이 노무현 대통령이었고요. 저 알기 전에 저는 아직도 노무현 대통령 개인적인 인연은 없습니다. 그때 청와대 가서 만나 뵀을 때도 느낌표 해외 노동자하고 만나게 해주는 거 잘 보고 있습니다. 그랬으니까 제가 누군지를 모릅니다. 그건 박수홍 씨하고 윤정수 씨가 했던 거거든요. 아시아시. <laughs> 근데 아직도 그분은 저를 모를지 모릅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우리 엄마의 얘기를 끝까지, 그것도 손가락까지 거시면서 마흔의 청상과부가 돼서 육남매를 키웠던 엄마의 한을 풀어주었던 분입니다. 그래서 가봤습니다. 그리고 사회 보라 그래서 봤습니다. 이것이 정치적이라고 말씀하신다면 정치적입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십시오. 평생을 갚아도 못 갚을 걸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뭐 크리스마스 <laughs> 이렇게 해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인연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명박 정부에 대한 한도 없습니다. 불만도 없습니다. 뭘 빼앗아도 관계없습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사람의 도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렇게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저도 예쁜 여자 보고 미니스커트 보면 좋습니다. <laughs> 술 마시면 저 집 앞에서 엎어져가지고 이도 갈고요. 그 어떤 사람이 얼마 전에 스타골든벨 끝나고 여기 입에 뭐가 여기 이렇게 막 상처가 있었더니 마음고생이 심하구나 그랬는데 술 먹고 가라앉는 겁니다. <laughs> 그럴 때마다 미안한데요. 그 끊임없이 그렇게 스스로를 다잡고 하겠습니다. 그 중에 실수도 있겠지만 또 너 그렇게 하시고, 그러나 노무현 대통령님께 관해서만큼은, 그 노무현 아저씨에 관해서만큼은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와 개인적인 인연은 없습니다만은 우리 엄마한테 전해들었던 그 아저씨에 대한 기억만으로도 저는 그게 아니었더라도 그랬겠지만 앞으로도 그 고마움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고마움을 표할 겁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저 이 3시간이 넘었습니다. 오늘 또 최장 공연 기록을 세웠습니다. 미안합니다. 크리스마스고 눈이 와서 그렇습니다. 정말로 미안하고요. 예, 미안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미안합니다. 즐거운 성탄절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예, 마지막 마무리는 그걸로 하겠습니다. 그걸로 하겠습니다. 매번 생각을 하고 그런데요. 공연 때마다 마지막 때마다 말씀을 드립니다. 33,000원에 대한 부담이 너무 큽니다. 우리 엄마 표현대로 하면 피 같은 돈입니다. 밥이 몇 그릇이고 식사가 몇 그릇이고 데이트할 때 비용이 얼마입니까? 그래서 자꾸 더 자꾸 하게 됩니다. 지루하시게 느끼실지도 모르겠지만 조금 더 해야지. 막 이게 조금이라도 더 해야지. 18,000원어치만 하지 않았나? 20,000원어치만 하지 않았나? 자꾸 이런 고민이 너무 마음에 자꾸 들어가지고 어떻게든 막 자꾸 무슨 얘기라도 자꾸 더 하려 그럽니다. 그래서 자꾸 길어진 거 양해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저보다 연세 많으신 분들 계시는데 건방지게 얘기해 주신 게 있으면 웃음을 위한 거니까 웃음만 기억하시고 건방짐은 뒤에 좀 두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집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그 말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사람에게는 사람이 필요하다, 그런 글을 봤습니다. 처음 봤을 때 희한했습니다. 이게 뭐지? 무슨 얘기야 이게? 이게 뭘 명언이라고 적어놨지 그랬는데 생각하고 곱씹어 볼수록 그만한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사람에게는 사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바다 위에 바람은 한 방향으로 불지만 배는 여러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그것은 바람의 방향이 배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배를 움직이고 있는 사람의 마음이 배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이지요. 친구의 순우리말이 너나들이인 것처럼 끊임없이 너와 내가 우리가 되어서 넘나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